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고문진보, 오늘의 소순의 작품 장익주 화상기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적의 발호로 민심이 흉흉했던 촉나라 땅에 장방평이라는 인물이 자사로 부임하여 그 인덕으로서 다스려서 백성을 갖다가 안정시키고 후에 중앙으로 돌아가자 주민들이 그 공업을 기리기 위하여 초상화를 화당에 모셔놓고 그의 덕업을 기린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장익주 화상기 소순. 지하 원년 추에 촉인전원하되 유구지변이라. 병군 야호하니 야무거인하고 요원 유문하니 경사진경이라. 방명택수할세 천자왈 무양난하며 무조변하라. 중언 붕흥이나 짐지자정호라. 외난불작이라도 변차중기니 기불가이 문령이요 우불가이 무경이라. 유짐 1, 2대디에 숭능위처 자문무지간고 기명왕무짐사하리라. 내유왈 장공방평이 기인이니다. 천자왈 연하다. 공이 친사하되 불가라 수행하여 동 11월에 지촉하니 지지일에 기둥군 철수비하고 사위군현하되 구례 제오하니 무의노고라 노고하라. 명년 정월 삭단에 촉이니 상경여타일하야 수의무사라. 우명년 정월에 상고유공 상우정중사하니 공불능금이라. 미양소순이 어누중왈 미란도 이치하여 기란도 이치하여 어니와 유난지맹하고 문안지형이 시위장난이니 장난은 난치하니 불가이 유난급이요 역불가이 무난이라.
유시 원년지추는 여기지 기미 추어지언을 유이장공이 안자어방하야 기안색 불변하고 서기정지하며 기정에 유연이태하야 무극용이 위이라. 위천자 목소민 불고는 유의장공이라. 이에 이생하니 유의부모니라. 차공 상위아언하되 민무상성하야 유상소대라. 인계왈 촉인다변이라 하야 어시에 떼지이 떼도적지의하고 이승지이 승도적지법하여 중족병식지민을 이이 감부령이라. 어시에 민시인이 기부모 처자지 소 악례지신으로 이기지어 도적이라. 고로 매매대난하나니 부약지례하고 후지 이법은 유촉인위이요 지어급지이 생변은 수제노 역연이라. 오이제노 대촉인 이러니 이 촉인이 역 자이제노지인 대기신이라. 약부 사의어 법률지회하야 이위 급재미는 어뿌린위야로라 하니 오호라 애촉인지심하고 대촉인지후를 자공 이전론 오미시겠냐로라. 개재배 개수왈 연하다. 소순이 우왈 공지은이 제2심하니 이사면 제2자손이요 기공업이 제리간하니 무이상위야라. 차공의 불욕하니 여하요 개왈 공즉 하사어살이요 수연이나 어아심에 유불석언이라. 금부평거에 문일선이면 필문기 인지성명과 여기 향리지 소재하야 이지어 기장단 대소 미악지상하고 심자는 혹 실기평생소 기호하야 이상견기위 긴기위인하고 이사관역 서지어 기전하니 의사천하지인으로 사지어심이면 즉 존지어목이니 존지어목이 어목이라. 고로 기사지어 심냐고 하니 유차관지컨대 상역불위 무존이라. 소순무이힐하야 수위지기하노라. 공은 남경인이니 위인이 이 강계유대절하고 이 도량 웅천하하니 천하유대사면 공가속인이라. 계지이시하니 왈. 천자제조하신 시제가보에 서인전원하되 유구제원이라. 정유무신하고 모부여운이언을 천자왈 희라하시고 명아장공이샀다. 공래자동하니 기독사사라. 서인치관하니 우항우도로다. 위공기기려니 공래우우로다. 공이 서인호대 아니 실가하야 무호감화하라. 화언불상이니 왕즉 이상하야 춘희 조상하고 추의척장하라. 서인 계수하되 공아부형이로다. 공제서유하니 초목변변이요. 공안기료하니 벌고연연이라. 서인내관하고 축공만년이로다. 유여 연연하니 규달 한한하고 유동와와하니 역기능언이라. 서공미래엔 기여기연이러니라.
하마 화마 봉봉하고 창류숭숭하니 차부자야 낙차 세풍이여다. 공제조정이면 천자 고갱이라. 천자왈 기하시니 공감불승이리요. 작당 엄엄하니 유무유정이라. 공상재중하니 조복관영이라. 서인상고하되 무감일항하라. 공기경사나 공상재당이니라. 네, 이 작품을 지은 소순은 당송 8대가의 한 사람, 소식 또 소철의 아버지지요. 소순은 북송대 1009년에 태어나서 1066년까지 살았는데 북송의 문장가로서 자는 명륜, 호는 노천입니다. 그의 아들 소식 소철과 함께 뛰어난 문장가였으므로 이들을 합칭해서 삼소라고 불러진 인물입니다. 장익주 화상기, 익주자사 장공의 화상기입니다. 지하 원년 추 가을에 촉땅 사람들이 소문을 퍼뜨리기를 외적이 변경에 이르렀다 하니 변방을 지키는 군사들이 밤에 고함을 내쳐대고 들에는 거주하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요망한 유언비어가 유포되자 서울에서도 크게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에 장수를 선발하여 출병을 명하려 하면서 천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난을 키우지 말고 병고를 조장하지 말라. 여러 의견이 분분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짐의 뜻이 이미 결정되었노라. 밖으로 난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병고가 장차 안에서 일어나려 하고 있으니 이미 문덕의 교화만으로 다스릴 수도 없게 되었고 또한 무력으로만 억누를 수도 없게 되었다. 짐에게 있는 몇 안 되는 대관 가운데 누가 이 문덕과 무력 사이의 중용에 맞게 조처할 수가 있겠는가?
그런 사람으로 하여금 짐의 군사들을 진모하도록 명하겠노라 하셨다. 이에 장방평 공이 그 적임자이다 라고 대답하였고 천자께서 그렇다 하셨다. 공이 부모의 봉양을 이유로 사양하였으나 윤허하지 않으시니 드디어 출발하여 겨울 11월 촉땅에 이르렀습니다. 도착하던 날에 진을 치고 있는 군사들을 돌려보내 수비를 철수시키고 군현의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외적이 침례한다 해도 내가 처결할 것이니 그대들은 수고롭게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 하였습니다. 이듬해 정월 초하룻날 아침에 촉땅 사람들은 서로 새해를 경축하기를 평소와 같이 할 수 있었고 끝내 아무 일도 없게 되었습니다. 다시 그 이듬해 정월에는 주민들이 서로 상의하여 공의 초상화를 정종사에 모시기로 하니 공도 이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양, 소순, 소순의 자가 미양이죠. 사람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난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다스리기가 쉽고 이미 난이 일어난 것도 다스리기가 쉽다. 난이 일어날 조짐은 있으되 난이 아직 드러나지 않는 것을 장난이라 이러는데 장난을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난이 일어나려 한다. 난이 있을 때처럼 조급하게 처결해서도 안 되고 난이 없을 때처럼 늦춰서도 안 된다. 생각하건대 이 지하 원년 가을은 마치 그릇이 기울어지기는 하였으나 아직 땅에 떨어지지는 않은 상태와 같았는데 그들의 장공께서는 곁에 평안히 앉아 있다가 낯빛조차 바꾸지 않고 천천히 일어나 이를 바로 잡았고 바로 잡히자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느긋하게 물러나서 자랑스러워하는 기색조차 없었습니다. 천자를 위하여 백성들 기르기를 게을리하지 않은 분이 바로 그대들의 장공이십니다. 그대들은 이분 때문에 살게 되었으니 그대들의 부모와 같다. 또한 공이 이전에 내게 하신 말씀에 백성들은 변함없는 고정된 마음이 없고 오직 윗사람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맞추어 행동을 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모두 촉당 사람들은 변란을 일으키는 일이 많다 하면서 이에 도적을 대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고 도적을 처벌하는 법으로 그들을 처벌해서 위축되어 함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숨도 크게 쉬지 못하는 백성들을 죄수를 못항에 엎어놓고 도끼로 쳐 죽이는 법령으로 다스리니 이에 백성들이 처음에는 그들의 부모와 처자가 자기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몸이기 때문에 참고 있다가 드디어 도적들 속으로 몸을 버려서 도적떼가 되었던 것이고 그 때문에 빈번번이 큰 난리가 일어났던 것이다. 대저 예에 맞게 행위를 제약하고 법에 맞게 인도하면 촉땅 사람들도 다스리기가 쉬워질 것이고 초급하게 몰아붙이면 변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비록 예법으로 교화가 잘된 제 나라 사람이나 노나라 사람들이라 해도 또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내가 제 나라 사람이나 노나라 사람을 예우하듯이 촉나라 사람들을 예우하자 촉나라 사람들도 또한 제 나라 사람이나 노나라 사람들처럼 스스로 예에 맞추어 처신하게 된 것입니다. 법률에 벗어난 방법을 멋대로 행하여 위협하고 겁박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내가 차마 하지 않았노라 하셨습니다. 아, 촉나라 사람들이여 깊이 사랑하고 촉나라 사람들을 후하게 예우한 사례를 장공 이전에는 내가 애초에 본 일이 없도다 하니 모두가 거듭절하고 머리를 조아리며 그렇습니다 하였습니다. 내가 말하였습니다. 장공이 베푼 은덕은 그대들이 마음에 남아있으니 그대들이 죽은 후에는 그대들 자손의 마음에 남아있게 될 것이며 그분이 이룩한 공업은 사관의 기록에 남아있게 될 것이니 초상화를 만들 필요가 없다. 또한 장공의 뜻도 이를 원하지 않는데 어찌하겠는가 하니 모두가 말했습니다. 공께서야 어찌 이 일에 관심을 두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들 마음에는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평소에 한 가지 선행만 들어도 반드시 그것을 행한 사람의 생명과 그 사람의 향리가 어디에 있는가와 그의 키의 장단과 몸집의 대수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까지 묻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혹 그 사람이 평소에 좋아하는 것까지 따지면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상상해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관이 그의 전을 기록해 놓는 것은 천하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으로 그를 생각하게 하여 눈에도 선연하게 남아있게 하려는 뜻에서이고, 눈에 선연하게 남아있게 되면 그를 마음으로 생각하게 됨도 더 굳어질 것입니다. 이를 근거로 살펴본다면 초상화도 또한 마음이 안 된다, 도움이 안 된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나는 더 따질 수가 없어서 드디어 이 화상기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는 남경 사람으로 인품이 강대하고 큰 절조가 있으며 도량이 광대함이 천하의 으뜸이므로 천하에 큰 일이 있으면 공에게 그 처리를 맡겼던 것입니다. 예, 아래와 같이 시를 지어 놓습니다. 천자께서 즉위하신 갑오년에 서쪽 사람들이 전하는 말에 변방의 외적의 침입이 있다 하였네. 조정에 무신들이 있고 계책을 세우는 사람들 구름처럼 많았지만 천자께서 좋다 하시고 우리 장공을 임명하셨네. 공께서 동쪽에서 이곳으로 오시니 깃발과 장식이 펼쳐져 펄럭였네. 서쪽 사람들 모여 관람하는데 골목과 길이 가득 찼었네. 공께서 급히 서둘러 혹독하게 다스릴 것으로 알았는데 공은 오셔서 부드럽고 따사롭게 대해주셨네. 공께서 서쪽 백성들에게 이르시기를 그대들 가정을 평안하게 해주리니 감히 그릇된 말에 현혹되지 말라. 그릇된 유언비어를 따르면 상스럽지 않으니 평상 생활로 돌아가서 봄에는 뽕나무 가지로 누에를 치고 가을에는 타작할 마당을 깨끗이 하라. 이에 서쪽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리며 공은 우리들의 부형 같도다 하였네. 공께서 서쪽 영역에 계시니 초목들도 무성해졌네. 공께서 막료들에게 잔치를 베푸니 북소리 둥둥 울려 퍼졌고 서쪽 사람들이 와서 보고 공의 만수무강을 축원하였네. 어여쁜 딸들은 규문 안에서 평안히 지낼 수가 있게 되었고 갓 태어난 아이들 떠들썩하게 울어대다가 이제는 말도 할 줄 알게 되었네. 과거 공이 오시지 않았을 때에는 그대들을 버리려 하였는데 이제는 벼와 삼대 무성하고 곡식 창고가 가득 차게 되었으니 아, 우리 처자들이 이 풍년을 즐길지어다. 공께서 조정에 계시면 천자의 고갱지신이 되므로 천자께서 이제 돌아오라 하시니 공께서 감히 이 명을 받들지 않을 수 있겠는가. 화상을 모신 건물 장엄하고 행랑채도 있고 뜰도 있네. 공의 화상이 그 안에서 조복을 입고 각 관끈을 메고 계시네. 서쪽 사람들이 서로 고하기를 감히 게으르거나 거칠게 살지 말지어다. 공께서 서울로 돌아가셨으니 공의 화상이 당 안에서 굽어보고 계시니라 하네. 네, 여러분 함께 감상해본 익주자사 장공화상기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정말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